오늘은 밑빠진 독의 실체를 알수 있을까? 직접 항아리를 사다 용접까지 해가며 만들었다는데. 이런 거, 저 이런 거, 좀 깨지지 말라고 항아리가 이열 받으면 깨져요. 이 깨지지 말라고 저 부족 복근 안 보여. 뭐고구 만들었어요? 아니면 뭐. 예, 이거? 이거 이란에 어. 이 땅에 붓고 그 항아리 같은 거 저런 어. 저 빵, 난이라고 하는데 어. 빵 만들어서 거기다 하니까 음. 이제 빵다 만들어 놔서 그 안에 뜨거우니까 거기다 고기 넣고 아. 뚜껑 더 닫아서 어. 예, 마신, 맛있게 맛있 이제 구워진 고기라서 음. 그 생각으로 여기서 안 되니까 내가 보니까 음. 항아리가 있어서 음. 음. 이렇게 해놨는데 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손재주 좋은 카리미 씨. 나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독특한 고기 굽는 항아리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숯을, 숯을 넣고 탁거워주면 거기 넣고 뚜껑 닫아요. 얘 여기 넣을 거야? 먹고 싶어. 아빠 청소해 줄게. 기다려. 갔다 와. 아이들을 위해 만든 놀이터. 아이들 입성 전에 청소까지 해주는 자상한 아빠다. 가자. 자, 이거를 이렇게 쓸면 이게 더 그냥 쉬워. 더잘 쓰려. 이렇게 그냥. 그러네. 장모님이 잔소리 많이 해요 아니요. 잔소리는 안 하고 음. 마음이 안 들면 제가 한다고. 음. 그 나도 그래 음. 거의 비슷해요. 음. 잔소리가 잔소리라는 거보다는 내가 한거더빨라요 음. 우리 장모님 성격이 세요? 아, 세죠. 음. 거의 남자요. <laughs> 켜켜이 쌓인 10년. 성격도 알고 웬만한 건 맞춰 살아간다. 잘했어? 어, 끝났어요. 잘했어? 어. 야, 너네 공부가 우선이야. 알았지? 올라가서 놀아. 깨끗하게 됐어, 너희? 그럼. 너, 네, 됐어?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어, 다 했을 거데 놀이공원에 가지 않아도 아빠만 있으면 즐겁다. 마음대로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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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올라와서 같이 할까? 아빠가 올라오면 다 좋지. 다행히 좋아? 응. 아빠 조금만 줄게 조금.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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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앉아, 앉아. 앉아. 입이 행복한 시간. 쇠고리에 고기를 달아 항아리 안에 척척. 화끈하게 불맛을 입힌다. 한국 이름은 만약에 이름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뭘로 바꾸는 거야? 이미 사람들이 연천 간시라고 불래요. 네 예, 새고 새로운 거 하나 만들었어요. 음. <laughs> 김치 없신 못 응. 사는 연천 가시의 시조. 이 층사는 동선에 도왔다. 그를 그래, 뜨를 그래, 잡고. 형 여기 앉을래? 뭐 도와 도와줄 거 없어요? 잘 먹으면 돼. 어, 잘 먹으면 돼. 음. 아, 삼겹살의 묵은지는 환상의 궁합. 면못 놀아. 항아리 안에서 애벌구이가 끝났다. 바소리 이란 형님 덕에 특별식을 맛보는 주말. 뭐가? 외출했던 여자들이 돌아온다. 천막을 걷자 드러나는 수영장. 아이들은 마지막 물놀이를 즐기고, 장모님은 텃밭으로 장을 보러 간다.